할렐루야. 아멘. 민식이법이 통과된 지 꽤 됐습니다. 한 사람의 어린이가 희생됨으로 법이 발의가 됐는데요. 천구백, 아, 이천십구 년 구월에 민식이가 세상을 떠났는데 바로 옆에 배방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그해 십이월 십일 날 이 법안이 발의가 됐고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오일부터 시행이 되었습니다. 저도 운전자인데 당황스러웠고, 어, 이제 보험도 새로 바꾸고 그리고 상당히 어린이 보호구역만 가면 지금도 사실은 긴장이 되고 더 조심하게 됩니다. 일 년 만에, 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사건 사고가 줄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매년 한 두 명에서 세 명 정도의 아직도 사망사고는 나지만 전에 비해서 상당히 내려간 상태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건, 어, 발의가 된 이천이십 년 이후부터 지금까지 한 사 년, 오 년 지났는데요. 어, 점점 그 사고 나는 횟수가 줄어들어야 되는데 평행선을 첫 해만 확 줄고 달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어, 변화를 좀 추구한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한 사람의 어린아이가 세상을 떠남으로 말미암아, 어, 우리 운전자들은 좀 불편하지만 그래도 많은 어린이들이 수백 명이 매년 세상을 떠나거나 다치지 않도록 법이 만들어지는 사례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이와 같은 것입니다. 한 사람이 죄를 졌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사람 때문에 지옥 가게 되고 죽게 되고, 한 사람이 십자가를 지셨는데 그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그 믿는 사람들이 죄에서 해방되고 천국 가고 그리고 영생을 누리게 된다는 그러한 놀라운 원리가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여러분의 음성으로 한번 읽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십이 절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십이 절 앞부분 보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다. 굉장히, 어, 성경 전체를 따지면요, 굉장히 중요한 이슈입니다. 한 사람을 통해 죄가 세상에 들어왔는데 그 죄 때문에 결국 온 인류에게 죽음이라고 하는 정말 피할 수 없는 엄청난 운명이 다가왔다. 여기에서 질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세상에 아담을 통해, 한 사람을 통해서 죄가 들어왔다고 했는데 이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는 이 주장을 입증할 근거가 무엇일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아있는 모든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인류 역사를 통틀어 앞으로도 영원 무궁토록 태어난 사람은 죽는다는 것입니다.
이 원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인간은 죽습니다. 근데 성경이 말합니다. 그 죽음이 한 사람 때문에 죄가 들어왔고 그 죄 때문에 인간이 죽게 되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원리로 말씀하는데 대표성과 연합의 원리라는 좀 어려운 단어일 수도 있지만 보편적인 표현으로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담이 인류를 대표한다. 그리고 아담과 연합하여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지만 우리도 죄인이 되어 죽을 수밖에 없다. 불편한 마음입니다. 내가 지은 죄도 아닌데 왜 내가 죽지? 라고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또 나는 이걸 인정하고 싶지 않다. 나는 도저히 납득이 안 된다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고 놀라운 것은 우리가 납득을 하든 납득을 하지 않든 인정을 하든 인정하지 않든 여러분, 진리는 누구에게나 보편적으로 적용됩니다. 아담 때문에 죄가 들어왔고 죄 때문에 사람이 죽게 되었다. 성경이 선언한 말씀인데요. 그 말씀 그대로 우리 인간은 죽습니다. 내가 죄인이 아니다, 난 죄 짓지 않았다 얘기해도 죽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죽는 이유는 바로 아담이 지은 그 죄 때문에 이 죽음이 들어오게 됐고 시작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도저히 납득은 되지 않지만 그것이 온 인류가 지, 가, 가야 될 운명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냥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후반부에 보면 십이 절 뒤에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왜 아담 한 사람의 죄가 나에게 영향을 끼치는가? 내가 도대체 아담과 무슨 관계가 있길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나오는 이 모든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판테스라는 단어인데 누구나라는 단어로 바꿀 수 있습니다. 또는 각자라는 단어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또 의미적으로 번역을 해보면 이는 어느 누구도 결코 이 법에서 예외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아담 한 사람의 죄 때문에 우리가 세상에서 죽음을 맞이한다는 이 법에 의하여 이 땅에 어느 누구도 예외될 수 없이 다 적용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담은 인류의 대표성을 갖고 있는 인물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아담과 인간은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아담의 후손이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학생들과 함께 미국에 이제 가게 될 때 항상 가장 먼저 준비하는 것이 이에스티에이입니다. 에스타라고 하는데 이거 꼭 받아야만 입국이 가능합니다. 지금은 이제 이것도 없어졌더라고요. 근데 과거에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미국 무비자 입국 허가서 에스타를 이제 종이로 꼭 갖고 가거나 아니면 웹에서 받아서 이제 가야 됐는데, 중요한 건 여러분, 이게 시행된 것도 그렇게 오래된 건 아닙니다. 그전에는 우리가 입국 비자 한번 밟을, 밟으려면 미 대사관에 줄 서서 기다렸다가 어렵게 통과가 돼야 미국에 이제 여행도 가고 공부하러 갔는데, 지금은 누구나 그냥 한 이십 분에서 조금 길면 두 시간만 있으면 이 에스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수월해졌습니다. 특별한 범죄 행위만 없으면 누구에게나 대한민국 국민은 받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받게 된 걸까요? 내가 사인한 것도 아닙니다. 내가 노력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나라 외무부 대표와 미국 외무부 대표가 협의서에 사인을 하면서 그러고 끝난 겁니다. 온 국민이 바로 적용되는 겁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이 무비자로 미국에 입국이 가능함을 선포합니다 하고 사인을 딱 했는데, 사인한 순간 양국 대표의 사인이 그대로 적용된다. 설명이 좀 정확할지 모르겠지만 묵상해보니까 그런 겁니다. 아담이 그런 대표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대표로 인정하지 않아도 성경은 아담을 대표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납득하지 않아도 아담의 죄 때문에 인간이 죽는다는 것이 사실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 절 말씀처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더 두려운 게 있습니다. 인간이 아담의 죄 때문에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가 연합하여 죽게 됐는데, 여러분 그 죽음뿐만 아니라 히브리서 말씀 보니까 죽음 이후에 여러분 지옥행에 갈 수 있는 심판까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 죄 때문에 죽는 것만이 아니라 죄 때문에 죽은 사람은 심판받고 지옥까지 가는 것이 인간의 운명이었다. 그러니까 살아서도 문제지만 죽어서도 문제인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이 인간 스스로에게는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다 아담 때문에 죽게 되었고 또 죄 때문에 사망하게 된 것뿐만 아니라 지옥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 후반부에 보면 죄를 지었으므로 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했다는 로마서 삼 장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인간이 죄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운명적으로 사형 언도를 태어날 때부터 받고 이 땅에 살아가고 있고 사형 집행 날짜, 내가 죽을 날짜를 모르는 상태로 그렇게 죽음의 날을 기다리고 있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 감옥 안에 있는 사형수만 사형수라고 생각하지만 모든 인간이 다 이미 사형 선고가 내려진 상태라는 것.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 인간의 본질이 죄인이었다는 것, 또 우리 인간의 운명이 사형수였다는 것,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한 자들까지도 사망이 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좀 더 섬세하게 두 개의 아주 중요한 단어를 소개합니다. 첫째는 모형입니다. 두 번째는 오실 자입니다. 십사 절 끝에 보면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또 오실 자보다 모형을 먼저 설명하면 이 모형은 영어로 타입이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왜 아파트에 보면 뭐 A타입, B타입, C타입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사람이 누구를 이렇게, 어, 좋아하는 성향을 얘기할 때 나는 저런 타입이 좋아, 이런 타입이 좋아. 그게 어떻게 보면 유형과 양식과 모양 이런 뜻이거든요. 어떤, 어, 비슷한 모양들, 같은 타입들이 있는 것입니다. 모형이라는 것은 그래서 여러분, 어, 우리 인간과 같은 어떤, 어, 흐름을 갖고 있는, 모양을 갖고 있는 형태의 어떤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담이 오실 자의 모형이다. 이 얘기는 아담이 예수 그리스도의 첫 번째 모형과 같고 아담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가 제이의 아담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을 표현하는 말씀이 이 모형이라는 단어로, 어, 귀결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 예수 그리스도만 믿어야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을까요? 우리 앞절에서 십이 절에서 볼 때 첫 번째, 내가 인정하든 또 인정하지 않든 모든 인간은 아담이 죄를 범한 것 때문에 우리도 죄인 되었고 죄인들은 죄값으로 죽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죽음을 당하고 심지어 히브리서 말씀 보니까 죽음 이후에 심판으로 지옥까지 가게 된 정말로 아주 처참한 운명인데 왜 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죄를 문제를 해결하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리고 심판을 받아 지옥 갈 문제까지 완벽하게 해결할 분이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다고 하는가? 여러분, 이 땅에 종교 많습니다. 종교의 위대한 지도자들 많습니다. 거기에 선한 분, 착한 분, 위대한 분, 희생적으로 살아간 분들이 모든 종교에 얼마나 넘치게 많습니까? 그런데 그런 모든 선한 분들 또 정-, 종교의 지도자들 다 제끼고 오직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구원자라고 말합니다. 이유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기 위해 첫 번째 아담이 지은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해 보니까 오실 자의 모형이라고 했는데 다시 두 번째 아담, 실패하지 않은 아담, 죄와 관계없는 아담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동정녀에게서 태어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인간은 아담의 허리로부터 나온 후손들입니다. 아담이 자녀를 낳고 자녀가 자녀를 낳고 자녀가 자녀를 낳아서 여러분 인간들이 퍼졌다고 성경에 말씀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그 아담의 후손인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의 그 혈통과 관계없이 중간에 딱 삽입된 생명체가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도 그렇지 못합니다. 누가 그러냐면 예수님이 마리아라는 한 여인의 몸에 직접 잉태되어 남자와 관계없이 잉태되어 태어나셨고 또 그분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유는 그렇습니다. 아담의 혈통은 다 죄인입니다. 죄인은 다 죽어야 됩니다. 죽은 다음에 심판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반드시 그 혈통과 관계없는 새로운 혈통이 들어와야 됩니다.
인간의 죄와 전혀 관계없는, 죄가 없는 사람이 이 땅에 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가 그 죄값으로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죄값으로 죽은 그분이 우리의 죄값을 치러야만 우리가 구원의 길에 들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여인의 몸을 통해서 오셨고, 그리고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죄값을 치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담이 온 인류를 대표하는 대표 선수였습니다. 그, 그 대표 때문에 우리가 죄인 되었는데 예수님도 대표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인정하고 믿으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믿는 모든 자의 대표가 되어 아담이 지었던 죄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겁니다. 아멘. 또 죽음의 문제를 해결한다는 겁니다. 다시 부활하니까요. 또한 지옥 형벌을 해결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성경의 아주 명쾌한 구원의 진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다니고 말씀 듣는 수많은 이야기의 핵심 논제가, 여러분 명제가 바로 이것입니다. 아담이 죄를 지었다. 그 때문에 죽게 되었고 심판받게 되었다. 그 아담의 혈통이 아닌 하나님의 혈통, 죄 없는 혈통이 이 땅에 오셔서 인간으로 죽고, 그리고 죄 없는 그분의 죽음이 죄값은 사망이라는 말씀을 이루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는데, 중요한 건 회개하고 예수를 믿는 자에게 그 구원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면 오실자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실제로 성경에는 장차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원서에는. 그래서 장차 오실자, 앞으로 오실자인데 이분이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그래서 아담의 모형이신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현으로 번역하면 정확합니다. 인류의 시조인 아담이 인류 역사와 함께 멸망의 길로 갔다면 다시 장차 오실 분인 대표 선수, 우리를 대표하는 인류의 대표자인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실패한 인생, 죽음의 인생, 심판받을 인생을 구원의 인생, 천국 갈 인생, 영생의 인생으로 바꾸셨다는 그런 진리의 희망의 말씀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을 한번 같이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아멘. 여러분, 십구 절에 보니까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었다고 확실하게 선언합니다. 여러분, 아담이 대표고 예수 그리스도도 대표입니다. 아담은 멸망과 죄악 그리고 심판의 대표라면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과 죄사함과 영생의 대표입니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아담과는 우리가 의지에 관계없이 그냥 연합됩니다.
여러분 신기하죠? 우리가 아담과 연합되어 죄인 된 건 우리가 노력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여러분 사실 많은 사람들이 장로교 분들은 그런 거 사실 인간의 의지와 관계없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다. 그래서 그 사람들은 날 때부터 아니면 태초부터 정해진 구원받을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러분 실제로 제가 전도에서 현장에서 한 천 명 이상을 노방에서 만나 전도하다 보니까 여러분 천 명 중에 불과 이십 년 전에만 해도 적어도 한 사오십 퍼센트 절반 이상이 거절합니다. 그것도 그 중에 일, 이십 퍼센트는 완강하게 거절합니다. 심지어 저는 노방전도 하다가 재수없다 꺼져라 이런 소리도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입장 바꿔서 이단 저에게 접근해 오면 저도 또 그런 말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 자꾸 붙어도 안 떨어지니까 아, 내가 원하지 않는 걸 나한테 자꾸 설득하려고 하면 상대는 기분이 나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잘 보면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과정, 여러분 자신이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어떻게 교회를 나왔지? 내가 어떻게 예수님 믿게 되었지? 참 신기한 겁니다. 여러분이 그래도 의지적으로 난 예수님 믿기로 마음에 결심을 했으니까 여러분 이 은혜가 여러분과 연합된 겁니다. 아멘. 여러분 성경 말씀에 보니까 여러분 아담과는 연합이 그냥 자동으로 돼요. 자동. 우리는 그냥 아담과 자동으로 연결돼서 그냥 죽게 되었고 지옥 가게 됐고 심판받게 됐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어느 정도 여지를 남겨놨는데 우리가 그래도 그 말씀을 믿어야 된다는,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을 인정해야 된다는 여지를 남겨놨어요. 그래서 인간이 선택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것도 은혜인 것입니다. 근데 이 땅에 대부분 육십억, 칠십억 가까이 되는 인구 중에 여러분 정통 기독교는 십억 전후밖에 안 되고 여러분 정교회나 카톨릭까지 합쳐야 이십삼억입니다. 이 우리 같은 개신교는 십억 남짓밖에 안 됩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사실 칠백만, 육백만밖에 안 됩니다. 많이 줄었습니다. 그러면 거의 열 명 중에 한 명, 아홉 명 중에 한 명만 기독교인이고 그 사람들이 다 그렇다고 구원의 확신을 가진 건 아닙니다. 교회에 그냥 껍데기만 다니는 경우도 있습니다. 진정성 있는 믿음을, 진리를 깨닫고 이 원리를 알고 다니는 사람이 그 중에 또 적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백만 명만 따져도 오천만 중에 열 명에 한 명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 열 명 중에 한 명 엔트리 안에 내가 들어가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여러분 그래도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하신 의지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여러분이 교회를 여러분 나가서 멤버십을 갖고자 결정했기 때문에 그 은혜가 여러분과 연합됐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십구 절에 말씀 보면 죄인됨과 의인됨에 대하여 단어가 나옵니다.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했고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참 신기하게 죄인됨이라는 단어는요, 단번에 과거에 일어난 시점의 사건을 단어를 이렇게 분석해보면 나와요. 한 번 일회성이고 과거형입니다. 그러니까 일회적으로 과거에 죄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바꿀 수 없어요. 여러분 보세요. 과거에 이미 내가 죄인이 됐어요. 그것도 단번에 됐어요. 그거 못 바꿉니다. 이미 확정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의인이 되리라의 이 의인이 된다는 표현은요, 진행형입니다. 그게 뭐냐? 계속 의인이 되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계속 의인이 될 뿐만 아니라 이 단어는 미래형입니다. 앞으로 모든 인류가 계속 미래에 이르기까지 끝없이 예수 때문에 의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담은 과거에 한 번 죄져서 온 인류를 죄인 만들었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 그, 그때부터 지금까지, 지금부터 미래까지 영원 무궁토록 그를 믿는 자, 의지하는 자를 모두 다 의롭게 만들고 구원한다는 메시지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가 넘치고 그리고 가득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 이십 절에 있는데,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치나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넘치나이다가 뭐냐면 여러분 오버한 것입니다. 오버플로우입니다. 자, 잔에서 물이 이렇게 꽉 찬 게 아니라 꽉 찼는데 계속 붓는 거예요. 놀라운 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계속 붓는 것이고 넘치게 붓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이 땅에 누구든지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복음을 넘치게 전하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흐르게 하셨다. 위대한 설교자 마틴 로이드 존슨 이렇게 얘기합니다. 죄를 덮는 하나님의 은혜는 최상급의 관대함이다. 근데 이분이 성경을 연구하면서 안 겁니다. 여기 표현한 이 단어가 우리가 얘기하는 우리 영어도 그렇지만 최상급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차고 넘친다는 단어가 최상급의 헬라어예요. 아주 최고조로 차고 넘치게 해주겠다. 너의 잔을 내가 넘치도록 차고 넘치게 해주겠다. 시편 기자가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랬잖아요. 바로 그 넘친다는 표현이 헬라어 이 표현과 같은 맥락인 것입니다. 주의 구원의 은혜가 저 여러분의 삶 속에 넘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걸 의미론적으로 의역을 해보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인간의 어떤 죄라도 능히 사할 만큼 충분하고 넉넉한 것이다. 아멘. 저 여러분의 죄가 큽니다. 우리가 죄 안 짓고 살려고 해도 사실 마음에 찔리는 거 많고, 내가 죄를 안 졌는데도 아담 때문에 죄인이 됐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성악설, 태어날 때부터 죄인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 죄의 모든 것을 아담의 죄까지 통틀고 내가 스스로 지은 죄까지 다 합쳐도 주님의 은혜를 못 이긴대요. 주님의 은혜가 내 죄를 이긴답니다. 할렐루야. 넉넉히 이긴답니다. 아멘. 그 은혜가 우리를 구원한 것입니다.
자, 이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죄가 사망 아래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십 절 말씀의 결과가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했다. 다시 말하면 아담 때문에 죄가 나의 왕이 되고 사망이 나의 왕이 됐다. 나는 거기에 굴복한 죄, 죄인이고 노예, 노예가 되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로 왕이 되었다. 누구나 영생에 이르게 만드는 우리의 구원의 왕이 되셨다라고 두, 두 분을 아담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교하며 얘기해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보면 죄와 은혜가 동일하게 사람들 위해 왕노릇했다는 건 동일한데 차이점이 있습니다. 대상에 있어서 먼저 첫 번째, 어, 이 아담과 관계된 것은 이 죄는 전체적으로 다 적용이 되지만 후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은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믿는 자에게 적용됩니다. 그래서 믿지 않으면 이 은혜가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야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를 믿음의 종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준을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기준은 다른 거 없습니다. 아담이 지은 죄 때문에 모든 인류가 죄인이 되고 그리고 죽음을 맞이하고 그리고 심판받아 지옥 가게 됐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대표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그 예수를 믿으면 죽음을 이기고 죄를 용서받고 그리고 심판을 이기고 천국 가고 영생한다는 이 사실에 대하여 믿는 자가 바로 구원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기준은 믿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한 차고 넘치는 은혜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근데 그걸 거절하고 거부하고 핍박하고 반대하는 개인 또한 그러한 국가는 여러분 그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가 왕노릇하는 자의, 은혜가 왕노릇하는 자의 삶의 열매는, 결론은 영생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죄가 왕노릇하는 자의 삶의 결과는 사망이고 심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은혜가 왕노릇하는 자 되기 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구원의 사역에 대한 믿음을 우리 안에 굳건히 가지라고 이 로마서는 오늘 힘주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땅에 성공한 인생이 참 많습니다. 돈을 많이 번 인생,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 성공한 인생, 꿈을 이루고 야망을 이룬 인생, 그리고 역사적으로 보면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위인이 있고 노벨상을 받은 인물이 참 많습니까? 그러나 노벨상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지 못합니다. 노벨상이 아무리 위대한 상이라고 해도 여러분 아담의 원죄를 해결할 능력은 거기 없습니다. 여러분 아담의 원죄를 해결하고 죽음을 해결하고 그리고 죽음 이후에 지옥 갈 심판을 해결할 능력이 있는 유일한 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다.
여러분, 로마서는 이 복음을 정확하게 전해줍니다. 여러분, 인생 최고의 성공이 뭐냐? 가장 먼저 필요한 우리 삶의 필요 충분 조건이 뭐냐? 그것은 물질이 아니고, 그것은 성공이 아니고, 그것은 건강도 아니고, 그것은 영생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얻는 영생. 이것을 잊지 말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진리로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